한불 수교 뭐 했잖아요. 근데
저기 우리나라 한국 공예 좋아하십니까?
대단히 좋아할 뿐만 아니라 기계 문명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공예품에 대한 애착은 더 커지는 겁니다. 누구를 막론하고 다 그러고 국가적으로 다 그렇습니다. 아주 공예품 좋아합니다. 토속적인 공예일수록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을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미끈한 근대적 조각품은 그다지 눈에 띄지 않거든요. 그래서 한국적인 그 토속적이고 특히 전주적인 그런 공예품을 매우 좋아하고 앞으로도 발굴하고 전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공예디자인문화진흥원이 우리나라의 공예와 디자인을 지원하고 활성화하는 기관으로서 저는 거기에서 공예 분야에서 유통이나 전시나 해외 전시나 작가 발굴이나 이런 쪽의 일들을 했었습니다. 네, 제가 보기에 제가 처음에 2000년 초반에 가서는 굉장히 공예가 낙후되어 있다는 생각 굉장히 많이 했지만 지금 한 근 10년 이상 되고 나서는 우리나라 공예에 대한 사람들의 인식이나 그런 문화적인 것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말씀하신 바와 같이 사실상 우리나라 공예는 현재는 빛나는 존재이지만 그동안에는 폐쇄 사회 속에서 정체된 공예 작품이나 공예 세계였다고 보여집니다. 너무 가난했고 또 일제 침략을 받은 다음에는 일본령이 스며들어갔고 너무도 잘 아는 8.1 해방의 혼란, 그 다음에 전쟁을 겪고 난 다음에 먹고 살기도 어렵기 때문에 다만 이제 개발연대에 의해 먹고 살만 하니까 세계 교류가 되면서 아차, 이거 우리도 참 좋은 전통과 손재주가 있는데 그대로 둘 수는 없지 않냐 해서 원선생이야말로 이제 시장 개척과 더불어서 한국 공예를 세계에 알린 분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한국 공예의 수준과 그다음에 위치와 인식을 우리 원 선생님한테 계속해서 듣도록 해야만 하겠죠.
근대화가 되면서 우리나라가 정말 너무너무 어려워지면서 산업화와 근대화를 겪으면서 시대적인 아픔이기 때문에 공예를 다 버리고 진짜 플라스틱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살기 좋아지니까 산업화에 이끌려서 우리 공예가 다 싸그리 없어졌다가 이제 와서 이제 우리가 살만하고 진짜 문화적 소양이 되니까 이제 공예는 문화로서 접근할 수밖에 없는 컨텐츠가 돼버렸는데, 그러자니 공예가 너무너무 잃어버린 시간이 지나서 그 시간을 회복하기에는 아마 우리가 앞으로도 훨씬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문화라는 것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거지 결국 밑에서 위로 가긴 굉장히 어려울 수 있겠구나. 그래서 시작한 게 해외 마케팅이었거든요. 오히려 해외에서는 굉장히 각광받는 우리의 공예품들이 국내에서는 사람들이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런 것들에 대해서 풀어나갈 숙제들이 지금 굉장히 많고 서서히 지금 풀어나가고 있는 단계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만이 그런 것이 아니라 세계사적으로 보면 산업혁명 이후에 선진국가도 그렇게 헤맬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소위 수공예 운동이 일어났던 거 아닙니까? 기계 제품을 배척하고 사람의 손으로 정성껏 만들어서 품위를 높이자 하는 수공예 운동이거든요. 2000년대 올라와가지고 독일에서도 그런 운동이 일어나가지고 소위 공예 보호 운동이랄까? 유럽에서 영국 그다음에 독일을 위시로 해가지고 비로소 공예품의 품격이 올라오고 예술화 됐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런데 아까도 우리 원 선생님이 지적했습니다만 우리도 먹고 살기 어려우니까 공예품 따위는 누가 생각지도 않았고,
처음에 저희도 해외 시장을 겨냥했을 적에는, 그러니까 지금 공예 시장이 서울에서도요, 문화상품, 그러니까 그냥 한국관광공사가 맡은 우리가 흔히 봐왔던 우리가 공예품이라고 했던 것들은 사실은 문화상품의 개념이었다는 게 더 짙었고, 그런 거는 사실은 그냥 일반 관광상품 같은 정도였어요. 수공예가 훨씬 더 가미된 장인들 아니면은 뭐 작가들 이런 상대로 해서 이제 저희가 우선적으로 많이 공들였던 거는 메종 오브제라고 파리에서 해마다 열리는 건데, 거기를 공략한 이유는 거기가 가장 세계적으로 그 무엇이 집중될 수 있는 곳이고, 거기는 수공예 공예품 아니라 공산품부터 해서 모든 것들이 나오지만 그중에 관별로 나눠져 있어서 저희는 그중에서 수공예관에서 저희의 공예품을 선보이는 걸로 나갔었고, 한 10여 년을 하다 보니까 이제는 메종 오브제에 오는 작가들이 꼭 한국관을 찾게 되는 사람들도 생겼고, 그러면서 이제 오다도 내려지고 하는 그러한 성과까지 오게 된 것이고, 그리고 또 하나 제가 해외 전시 중에서 감명 깊었던 거는 파리에 장인 박람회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장인 박람회는 그야말로 파리에 장인들이 그해 고날 모여서 며칠 동안 그 장인들이 나오는 건데, 그 전시가 굉장히 뜻깊었던 건 제가 이렇게 쭉 돌아보니까 파리에 일반인들이 그 장인 박람회를 해마다 기다려요. 그러니까 거기에는 장인들이 수백 년을 이어서 그 일을 할 수밖에 없고 해도 굉장히 좋을 수 있는 상황이 됐지만, 우리나라는 장인들이 그거 해가지고 굶어 죽기 때문에 못한 것도 굉장히 많잖아요. 굉장히 놀라웠고, 그런 해외 시장을 가면서 점점 더 우리 공예가 너무너무 정말 해야 될 것들이, 개발해야 될 부분들이 훨씬 많이, 과제물이 너무 많구나라는 것들을 또 느끼고 그렇게 돌아왔죠.
네. 도시인문학자로서 느끼신 게 많.
우리나라의 장인이라고 하는 말은 쟁이라고 하는 말로 변했거든요.
네, 네.
근데 우리나라의 쟁이는 아까도 누 전화 왔습니다만 이미 단절되고 두절되고 없어져 버렸거든요.
네.
그 하나의 좋은 예가 한지입니다. 우리나라 현재 한지는 세계적으로 매우 우수한 품질을 가지고 있지만 한지 자체는 세계 문화유산에 인정을 받지를 못하고 일본 화제하고 중국어 한지만이 세계 문화유산에 지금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에 전주에서 주로 한지를 가지고 만드는 한지 공예가 있단 말이에요.
네.
이 한지 공예도 끼게 해야 20년도 안 되고 10년밖에 안 됐습니다. 옛날에는 한지 공예가 없었던 건 아니죠. 여자들 각종의 놀이개라든가 무슨 뭐 옷고름에서 하는 부착물이라든가 여러 가지 있었지만 다 단절되고 없어졌다가 재창조되는 한지 공예가 나왔거든요. 그 다음에 그거 외에도 섬유 공예 무슨 좀 짚으로 만드는 집공예 이런 것들은 농촌에서 많이 있다가 다 완전히 단절되고 없어졌단 말이에요.
지풀공예. 예, 맞아요.
예, 전통과 문화적 전통을 갖지 아니하면 유네스코 인정이나 세계적 인정을 받을 수가 없다는 것이 지금 한지에서 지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옛날 거를 그대로 재창조, 그러니까 전통을 살리는 거예요? 아니면 재창조를 해서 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
그냥 일반 공무원적인 분류로 따지보면은 현대 작가들이 있고요. 그리고 장인들이, 그러니까 그 장인들은 그냥 일반 장인, 오랫동안 일을 하신 장인들이 있고 무형문화재로서 분류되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무형문화재 선생님 같은 경우는 주로 진짜 전승, 계승하시는 분들이고, 그리고 그냥 보통의 그 장인들이나 현대 작가들은 계승을 하되 그것을 조금 더 발전되거나 새롭게 해서 재해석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다 공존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재료나 기법 같은 것들은 어쨌든 한국적인 것들이 그대로 있기 때문에 표현하는 그 결과물에 좀 다른 것들이지, 크게 저는 그게 꼭 나눠줘야 된다고 보지도 않고 함께 가도 전혀 상관없다는 생각들을 가지고 있어요. 작가 중에 한지 등을 아주 굉장히 크게 만드는 사람이 있었는데 제가 그 작가를 딱 찾아가 봤더니 등이 엄청나게 큰데 서양인들은 지붕이 높고 그러니까 그런 커도 되게 어울릴 것 같아서 그거랑 한지 원지를 가져갔어요. 그냥 그 어떠한 모양을 내지 않은 원지 그냥 그 상태로 가져가서 아 이건 뭐 되겠나? 이런 생각으로 딱 갔는데 그 해에 매종에서 가장 인기가 많고 많이 팔렸던 건 한지였어요. 그 원료나 그 기본은 너무 아름다운데 그것을 재해석하거나 어떠한 것을 만들어냈을 때에 그 처음에 것을 넘지 못한다는 게 제가 굉장히 안타까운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단절됐다가 그 한지공예가 시작한 지 뭐 20, 30년밖에 안 되고, 예, 그렇기 때문에 그게 그 한지가 가지고 있는 그 깊은 맛을 이 공예가 지금 담지 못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안 됐어요.
그리고 또 돌아다녀 보면 그래도 전주가 서울은 뭐 당연하겠지만 그래도 도시 중에서는 공예, 전통 공예를 가장 많이 담고 있는 도시다. 이런 얘기를 좀 하셨잖아요.
그 단절됐다 하더라도 공예의 작가들이 굉장히 많은 곳이 전주더라고요. 제가 그 전국을 다녀봤을 때. 그리고 그냥 장인들도 많으시고 다양한 분야의 장인들이 있는 곳이 전주이기는 한데 그러한 것들이 조금은 너무 문화적이지 않게 흘러가는 경향이 좀 생긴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거는 사실은 문화는 정신을 사람들의 정신 속에 깃들어야 되는데 너무 보여주기식으로 해가지고 그것이 오히려 이렇게 질이 떨어지는 느낌? 문화 상품이라는 게 필요하기는 해요. 문화 상품이라는 게 우리가 뭐 파리 루브르 갔을 때 루브르 박물관 그 샵, 아트샵에 가면 거기서만 살 수 있는 것들이 있겠죠. 그래서 그런 걸 사오지만 그런 것들이 너무 그냥 난잡하게 나와 있지는 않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지금 이제는 어디나 가도 그런 문화 상품들이 전국적으로 퍼져 있는 게 저는 이게 공예가 이런 것들을 되게 그러니까 약간 갸웃거리게 만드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는 공예가 우리나라에 굉장히 하이 퀄리티를 보여줄 수 있는 문화 운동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못하고 있는 느낌이 좀 드는 거죠.
예, 마치 전주가 공예도시 운운을 하다가 보면은 굉장한 퀄리티를 또 층층이 뭔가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들리기 쉬운데 꼭 그런 것만은 아니거든요.
음.
그냥 그 장르에서 그들이 만들어낸 걸 시민들이 즐기고 때로 관광상품이 되면은 매매도 할 뿐이지 그걸 가지고 전 시적인 도시 이미지로 삼는다고 한다는 것은 매우 위험스럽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각 나라마다 좀 특징 있게 가지고 나가나요? 그리고 그 나라의 반응 같은 것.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브라질은 굉장히 열정의 도시잖아요.
아, 그렇습니다.
예, 굉장히 열정의 도시라서 거기서 가장 사람들이 우리나라 공예품 중에서 눈여겨봤던 거는 나전칠기예요. 나전칠기가 굉장히 화려해서 오히려 우리나라는 이게 너무 화려하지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브라질 사람들은 나전칠기를 보고 너무 감탄을 하고 그래서 세계적으로 그러니까 약간 서양인들은 뭐 한국이라고는 모르겠지만 오리엔탈 문화라고 해서 나전칠기에 대한 동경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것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특별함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브라질 남미 쪽에서 아마 그런 거 굉장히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미국 같은 데는 사실은 미국도 총장님 그 약간 역사가 없잖아요.
그렇죠. 거의 없죠.
예, 그래서 역사가 없어서 약간 문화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는 그냥 문화상품 정도? 뭐 이렇게 생각을 하지 그 장인들 뭐 이런 것들에 대해 개념이 좀 오히려 유럽 쪽에 가면 또 달라요. 거기는 훨씬 문화적인 역사가 있는 사람들이라서 그 보는 느낌이 굉장히 달라서 그러한 느낌들을 굉장히 감동 있게 표현도 하고 하는 것들이 있어. 사실은 이게 보니까 그 민족의 역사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했어요.
우리나라 그 나전 장인 그 송방호 선생님이 저기 통영에 그 전수가, 그러니까 그 무형문화 선생님들은 전수관들이 다 이렇게 좀 문화청에서 해준 전수관을 제가 한번 갔었어요.
네. 예.
갔는데 그 전수관을 찾아가다 보니까 통영시청이 엄청나게 큰 통영시청 건물이 있는 거예요. 근데 전수관이 다 왔다고 내비에 나오는데 봤더니 요 옆에 아주 오래된 그 허물어져가는 건물의 전수관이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거기에서 그 어떤 조교가 말씀하시기를 일본하고 가깝잖아요, 통영이요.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 무형문화재 선생님, 그 나전칠기 하시는 무형문화 선생님 뵈러 왔는데 그분들은요, 와서 딱 들어오면 선생님한테 무릎을 탁 꿇고 인사를 한대요. 근데 우리나라 장인이 딱 들어갔더니 너무 허술한, 제가 봐도 그냥 전방 같은 데였어요.
음.
그런데 앉아서 작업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근데 거기에서 그 일본 사람들이 와서 그 예의를 다 갖췄다는 거예요. 그분에 대한. 그런 게 좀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은 일본은 인간문화재라고 하는데 그분들이 한 명이 움직이면 그 뒤에 사람들이 그분을 모시거나 예의를 갖추는 것들이 굉장히, 우리나라가 아직까지도 우리가 잃어버린 공예 문화가 한 50년이라고 하면 찾아야 될 시간이 한 100년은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지만 강조하고 싶은 거는 지금 제4차 산업 얘기를 하지만 저는 마지막 가서 제6차 산업은 공예가 될 것이다. 공예는 결국은 최후에까지 우리와 함께 갈 수 있는 분야가 공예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늘 하고 있어요.
예, 적절한 말씀을 하셨는데, 유럽에서 소위 예술 아티스트에 대한 대우, 우리나라에서 대우는 거의 다르다고 생각이 됩니다. 전승공예쯤 돼가지고 그만한 대우를 받고 있느냐, 그건 아니거든요.
그래도 조금 희망적인 게 요즘 한국어에 대한 애착이 강하고 또 전북대만 하더라도 한옥으로 뭔가를 주고 짓고 아파트도 요즘은 한 스타일로 리모델링을 하고 또 외국 사람들이 한국의 스타일이 너무 좋다고 일단 그 상용화가 되는 게 참 필요할 것 같아요.
어쨌든 세계적인 문제를 우리가 가지고 나가서 세계적으로 다투기는 어렵습니다. 한국적인 걸 가지고 세계적으로 다투기는 그래도 해볼 만하거든요. 아까도 누차 나왔습니다만 우리 전통적 전승문화 또는 전통문화는 해볼 만하지만 서양의 걸 가져와서 우리 문화로 한 것을 가지고 경쟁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제 좀 정리를 좀 마지막으로 좀 해주십시오.
그냥 저는 늘 하는 얘기가 공예는 그 책도 있듯이 공예는 오래된 미래다. 제가 늘 생각하는 게 그거거든요. 그래서 공예가 정말 우리나라 전통공예 진짜 아름답구나. 그래서 제가 약간 슬로건을 내걸었어요. 공예 디자인 진흥원 다니면서 얘들아, 요즘 젊은 친구들이 명품백 사려고 적금을 붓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그 반다지가 너무 아름다운데 명품백보다 싸요. 그래서 우리나라 여자들이 이 반다지를 사기 위해 적금 붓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자. 막 농담 삼아 그런 얘기도 했었는데 저는 공예가 그래도 우리나라를 알릴 수 있는 문화로서는 제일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공예품 중에 한 가지만 누가 선물을 하겠다. 그리고 뭐 누가 좀 뭐 사고 싶, 뭐 이렇게 살 수밖에 없다 하면 뭐를 좀 사시겠어요?
뭐니 뭐니 해도 전주에서 공예로 딱 내려준다면 합죽선일 거예요.
합죽선.
예, 합죽선이 칠기는 낮은 칠기는 통영 쪽이고 여기는 주로 한지하고 대나무로 만든 합죽선이거든요. 보통 부채는 세계적으로 부채는 다 있으니까 그러나 합죽선만큼은 세계.